함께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칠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칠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아멘. 출애굽기 삼십이 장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통한 하나님을 향한 반역의 사건, 우상숭배 사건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지만 모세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진노를 거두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읽은 말씀 이제 십이 절에서 오늘 이십삼 절의 말씀은 모세의 계속되어지는 그런 기도 속에 이제 마무리의 그런 중보의 기도를 볼 수 있습니다. 전 문맥인 십이 절부터 십육 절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십이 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마지막으로 좀 기도하오니 이제 마지막 기도의 내용들 한번 들어주시고 응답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아시고 또한 은총을 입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은총이 계속되어지기를 원하고 또한 그 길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전문맥의 그러한 기도의 내용이 있습니다.
이러한 모세의 기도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극에 달했고, 조목조목 하나님께 기도했던 모세의 그런 기도의 내용이 이제 십칠 절에 오늘 응답이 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다. 그러니까 모세가 기도했던 내용, 하나님 은혜로, 은혜와 은총을 내가 입었사오니 백성에게 은총을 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제 응답을 해 주시는 거예요. 은총을 입게 하였고 내가 너를, 너의 백성들을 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팔 절에 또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하나님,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의 나를 아시고 백성들을 향해 은혜를 베푸실 것을 아신데, 그렇다면 드디어 이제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는데 이 모든 그런 응답에 또 징표를 좀 보여주십시오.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그렇게 요구를 하는 것이죠. 이때 십팔 절에 말씀하시, 아, 십구 절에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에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선한 것을 베푸겠다. 또한 어, 내 앞에 선포하겠다. 또한 긍휼을 베풀어 주시겠다. 어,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 긍휼을 베풀어 주시겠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마음, 하나님의 성품을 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 또 하나님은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영광을 구했던 모세가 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기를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겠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십삼 절에는 내가 네 얼굴을 보진 못하지만 손을 거두리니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겠다라는 그런 하나님의 응답을 볼 수 있습니다. 금송아지 사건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런 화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이 대표적인 기도를 통해서 계속적인 간구와 하나님께 아뢰, 아뢰고 또 하나님께 조목조목 그렇게 기도했던 그 내용들 하나하나가 응답이 되어지는 오늘 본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모세와 하나님의 관계의 회복 넘어 이제 삼십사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시 한번 그런 언약을 맺는 그런 공식적인 관계의 회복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상의 죄, 범죄로 인해서 진노하시지만 또한 이런 대표적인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 그 마음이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대표적인 그런 기도의 내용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바꾸시면서도 시면서까지도 백성들을 향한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원래 이러한 마음이신 거예요. 장신구를 떼어내어서 그 관계 회복을 하시기를 원하시고 백성들을 향해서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 함께 주옵소서, 그 가나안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넘어서 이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여서 내가 이제는 백성들을 향해서 은혜 베풀고 긍휼을 베풀겠다라고 하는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긍휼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모습을 통해 우리의 하나님과의 관계의 모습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우리의 작은 범죄의 내용, 작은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하지 못했던 것들이 있는 것이죠. 사실 이런 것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버리기 원하시고 하나하나 제거해 버리시기 원하시면서도 더 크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동행하기 원하시고 임재하기 원하시고 은혜 베풀기를 원하고 긍휼 베풀기를 원해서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그 관계의 회복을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 또 긍휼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과 관계의 회복을 통해서 남은 이천이십사 년 함께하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신 말씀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들입니다. 늘 죄의 삶을 또 하나님을 대적하고 멀리하고 우상을 만드는 어리석은 삶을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계속되어지는 기도, 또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기도, 하나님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그런 기도에 통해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며 갈 길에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겠다 말씀하시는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주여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들은 늘 연약하여 범죄합니다. 하지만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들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며 또 계속되어지는 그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작은 범죄, 또 하나님의 관계 속에 멀리하는 모든 내용들을 제거케 하여 주시고 더 넘어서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경험하여 함께 거하고 동행하며 걷는 우리의 삶의 모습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개인과 또 가정과 우리의 나라와 사회가 주님을 멀리하여 살아갈 때에 또 하나님 귀한 말씀을 주시며 새롭게 되어지기를 원하오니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관계 회복이 우선이오니 주여 하나님, 우리의 모든 관계가 하나님 앞에 회복되어질 때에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 또 우리의 모든 공동체가 회복되어지고 새롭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앞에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의 관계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